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이치엠엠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에 갑작스럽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는지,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걸 생각하면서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전략을 짜야 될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나오는 내용을 좀 보도록 하자면 지금 왜 빠졌냐? 매각에 있어서 어느 정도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소식들은 여러분들 제 영상을 통해서도 그렇고 많은 뉴스를 통해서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매각 관련해가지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냐 하면 씨비 전환사채와 비더블유 신주 인수권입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 라는 분들을 위해 가볍게 설명을 드리자면 에이치엠은 이천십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많은 부침이 있었던 회사죠. 그런데 이 한국에도 해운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정부의 의지 때문에 어떻게든 살렸습니다. 그때 현금을 투입하면서 이 투자해준 기관들이 산업은행과 해수부 쪽이었는데 어떤 걸 많이 받았냐? 전환사채와 비더블유 신주 인수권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를 생각을 한다면 한 주당의 가치가 상당히 저렴했다라는 걸 기억할 수 있죠. 그러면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이 물량들 자체가 굉장히 저렴했을 때에 잡은 물량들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주식으로 바뀌게 된다면은 시장에 엄청난 타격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전부 이를 주식으로 전환하게 된다면 대주주들의 지분이 어디까지 올라간다? 칠십사 퍼센트까지 치솟는다. 그러니까 이걸 처리 안 하게 된다면 결국에는 해결해야 되는 폭탄이다 보니까 잠재 인수자들이 손사래를 치면서 이거 해결되기 전까지는 우리 인수 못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심각하게 부담스러운 이야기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부담스러운 상황에서도 현재 정부의 스탠스를 한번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보자고요. 그랬을 때 보여주는 게 뭐죠? 어떻게든 정상화가 됐으니까 민영화까지 달리겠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잖아요. 특히나 윤석열 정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기 임기 끝나기 전까지 정상화되어 있는 기업들은 전부 민영화를 끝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이 살아있는 권력이 이렇게 의지를 보여줬는데 그 아래에 있는 기관들이 가만히 두고만 보고 있을까요? 아니죠. 산업은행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해수부 무조건 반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몇몇 과정을 조금 줄이면서 속도를 내려고 있는 상황인데 비더블유와 씨비 이거 전부 한 번에 처리하는 건 힘들지 몰라도 일부씩이나마 정리하려는 움직임 보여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얼마 전에 인터뷰나 여러 가지를 보더라도 산업은행 쪽에서는 이에 대한 의지를 어느 정도 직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거, 이걸 볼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채권자들 역시도 이걸 모르겠냐고요. 이걸 계속해서 우리가 끌고 가고 전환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게 된다면 매각이 이게 수월하게 안 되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결국 저는 예, 의지만 계속해서 보여준다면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저 갑작스러운 정부의 스탠스 변화, 이것만 조심하면 된다라고 봐요. 그리고 그들 입장에서도 최대한 비싸게 팔고 싶어 할 텐데 지금 막 중국이 열리면서 뭐 비디아이부터 시작해서 약간씩이나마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거 놓치면 이제부터는 뭐 이십오 년부터 해운동맹의 재편이 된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무한 경쟁에 대한 이야기 나오고 있거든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이러한 것들은 여기에 집중을 하도록 하고, 자, 그런 상황에서 그럼 이제 얼마에 팔릴 것이냐, 요걸 이제 봐야 되는데 제가 항상 계산을 하는 거 있죠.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 좋냐? 일단 기업 분석을 들어가셔서 자, 일단 최소 가치만 한번 짚고 넘어가 봅시다. 자, 그랬을 때 피이알 기준으로 연간 언제가 있죠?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있었을 때 이 두 때가 저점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 이존에 피이알 오 정도로 그냥 최저치만 한번 계산을 해보자. 십 조 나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현재 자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피비알 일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현재 시가총액이 십조 오천억인데 갖고 있는 자산이 십 조 정도는 그래도 인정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거 보통 이 자회사들 지분 관련해가지고 이 가치를 인정받거나 현금 갖고 있는 거 인정받을 때 보통 평균적으로 한 이에서 삼십 퍼센트 인정을 받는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그냥 중간값 한 이 점 오조? 그냥 이 조만 잡더라도 십이에서 십이 점 오조는 최저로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그리고 매각이 되었을 때 경영권 프리미엄도 붙을 것이기 때문에 한 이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곱해준다? 자, 그러면 약 십사조 이상은 충분히 에이치엠엠이 시가총액 기준으로 예, 인정을 받아서 매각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거죠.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다? 십조 오천억. 그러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은 여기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죠. 지금 이제 정부의 스탠스가 바뀌는 게 아니면 떨어진다. 그냥 걱정 없이 시간만 조금 더 투자해 주시면 되는 거고, 매각이 다가왔을 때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지표들, 여러 가지 숫자들 이걸 참고해 가지고 아, 난 그 아래쪽에서 그냥 빠르게 팔고 넘어가야겠다, 아니면 그 부근까지는 버텨야겠다, 여러분들 성향에 맞춰서 움직이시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수급을 놓고 봤을 때 최근에 지속적으로 매집이 나왔던 게 괜히 나온 게 아닌 거죠. 그리고 오늘 이 순간에도 빠지다 싶으니까 외국인 바로 또 사모으고 있습니다. 또 사모으는 모습 계속 연결되면 어떻게 된다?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가격대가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가격적 말고 이제 차트적으로 분석을 하자면 현재 한 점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위쪽에 이 이백사십일 선 저항만 뚫게 된다면 이 힘이 응축됐던 게 한 번 정도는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랬을 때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이 사백팔십일 선 조금 아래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근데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한 십사조? 이 정도 시가총액이랑 비슷비슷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저는 본다라는 거 말씀드리며 참고하실 분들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HMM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싹 정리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 한 번씩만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멤버십 영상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와, 최근에 폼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 가볍게만 좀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이전 거 수익 난 거 굉장히 많지만 그냥 최근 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랬을 때 자, 천보라는 종목 바로 첫 번째 영상 찍었을 때 제일 맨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종목 어땠었냐면 자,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자, 여기에 성우 하이텍이라고 보이시죠? 이 종목 역시도 말씀드리고 나서 이십칠 퍼센트 더 올라갔습니다. 그 이외에 이 안에 있는 종목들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은 다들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삼월 일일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그랬을 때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일단 바로 먼저 유니드 비티 플러스 있죠? 이 종목 어땠냐? 예, 말씀드리고 이십삼 점 삼 퍼센트 더 올라갔습니다. 그 이외에도 뭐 에이치에스피, 다시 에이치피에스피 서진시스템 명신산업 있는지 볼까요? 자, 여기 에이치피에스피 보이시나요? 여기 딱 보시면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이 점 오사 퍼센트 올라갔고요. 그런 다음에 서진시스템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그랬을 때 바로 다음에 서진시스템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익률은 여기선 팔 점 이라고 하는데 더 올라갔죠. 그리고 명신산업도 있는지 볼까요? 여기 명신산업 요 자리에서 맥점 잡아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팔 퍼센트 이상 올라갔고 여기서 언급 안 된 종목들도 한 삼에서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는 다 찍어준 걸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만큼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들의 후속으로 또 영상을 찍었습니다. 멤버십으로 올라올 예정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주에 적으면 한 번에서 많으면 두 번 정도까지도 이제 괜찮은 종목들 골라갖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 구독 옆에 멤버십 가입하기라고 있잖아요. 요거 한번 누르시고 들어와 보시죠. 이 가격적으로 놓고 봤을 때 요즘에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좋은 공부하고 좋은 자료들 얻어가시라고 되게 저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며 여러분들 모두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기원하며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